자, 백십 번입니다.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, 자, 요 식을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져라 라고 했죠. 그죠? 자, 식을 약간 변형을 해볼게. 자, n 세제곱에다가 일을 빼고, 자, 그 다음에 n제곱에다도 일을 빼고, n에다가도 일을 빼고, 자, 그러면 이제 같아져야 되니까 플러스 사가 있어야 되겠지. 자, 근데 사실은 요 놈은 인수분해가 엔 마이너스 일, n제곱 플러스 n 플러스 일, 맞니? 요 놈은 또 인수분해가 엔 마이너스 일, n 플러스 일 이렇게 되니까 요 놈하고 요 놈하고 요 놈은 전부 다 엔 마이너스 일의 배수니까 당연히 나누어 떨어지는 거다, 그지? 나머지가 없어요. 여기 엔 마이너스 일, 엔 마이너스 일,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. 그럼 문제는 뭐야? 요 놈으로 나눈단 말이지. 엔 마이너스 일을 사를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눈다고. 자, 그러려면 얘가 나누어 떨어진다. 그럼 그만 무슨 말? 이게 사의 약수가 돼야 되지. 자, 사의 약수가 엔 마이너스 일이 일 되거나 엔 마이너스 일이 이가 되거나 엔 마이너스 일이 사가 되거나, 그죠? 따라서 여기서는 n이 이가 나오고 n이 삼이 나오고 n이 오가 나온다, 그지? 그래서 요 세 개 합하라 이 소리죠. 그래서 정답은 십.